호두를 이렇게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 효과도 두 배가 된다고요. 호두를 언제 먹으면 좋냐면요. 아침이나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식후 두세 시간 뒤 요거트, 과일과 함께 호두를 곁들이면 속이 편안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맛과 실천을 함께 챙기는 방법도 준비했어요. 플레인 요거트에 부순 호두, 계피를 살짝 뿌려보세요. 점심 샐러드에는 방울토마토, 오이, 올리브유, 여기에 호두를 톡톡 더하면 씹는 맛이 살아나요. 오후에 출출하실 땐 과자 대신 호두 반쪽과 따뜻한 차 한 잔을 권해드려요. 구매 보관 팁도 체크해주세요. 무가염, 무가당 제품을 먼저 살펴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껍질 벗긴 호두는 산패가 빨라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을 권해드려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양 지키기 하루 이십팔 그램 전후를 기억해주세요. 시럽, 설탕, 소금 코팅 제품은 피하시고 가능하면 생호두나 약하게 볶은 제품을 선택해보세요.